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또 만났네, 또 만났어. 야속한 그 사람, 약속이나 한 것처럼 또 만났네. 나도 모르게 생각만 해도 설레이는 내 마음, 언제 볼까 궁금했는데 또 만났네요. 어쩌다 눈길이 마주칠 때면 자꾸만 가슴이 두근거리네. 그 언제쯤 말을 붙일까. 때가 되면은 때가 되면은 사랑을 고백할 거야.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또 만났네, 또 만났어. 야속한 그 사람, 약속이나 한 것처럼 또 만났네. 나도 모르게 생각만 해도 설레이는 내 마음, 언제 볼까 궁금했는데 또 만났네요. 어쩌다 눈길이 마주칠 때면 자꾸만 가슴이 두근거리네. 그 언제쯤 말을 붙일까. 때가 되면은 때가 되면은 사랑을 고백할 거야. 다 같이 해볼까요? 어쩌다 눈길이 마주칠 때면 자꾸만 가슴이 두근거리네. 그 언제쯤 말을 붙일까. 때가 되면은 때가 되면은 사랑을 고백할 거야. 반갑습니다. 제칠십칠 회 한국농촌지도자 전국대회에 초대해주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배아현 인사드립니다. 어, 우리 팬분들도 반갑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 아침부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 아세요? 제가 누굴까요? 뭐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방송 많이 보셨어요, 여러분들? 미스트롯 할 때 혹시 저 응원하셨다 하시는 분들 손 번쩍 한번 들어볼까요? 와, 이렇게 많이 저를 응원해 주셨군요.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요즘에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들 실제로 보니까 저 어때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 뵙는다고 옷에 많이 신경을 많이 썼어요. 괜찮은가요? 어, 지금 비가 조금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혹시 여러분들 걱정이 되는데 괜찮으시죠? 아유, 다행입니다. 아, 이렇게 좋은 날씨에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다음 곡은요, 제가 오디션 때 신곡 미션으로 불렀던 노래인데요. 백일이라는 노래예요. 이 노래는 다들 이별 한 번씩 다 해보셨, 해보셨지 않으셨습니까? 사랑의 이별이 됐을 거고 뭐 사별이 됐을 거고 여러 가지 이별이 있는데 이별을 멋있게 어, 표현해, 표현해, 표현해낸 곡입니다. 여러분들 잘 들어주세요. 아셨죠? 백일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백일이 다가오네요. 시간이 참 빠르게 가네. 가진 게 없어 고생만 했던 당신께 난 미안합니다. 아가는 태어난 백일이면 반지 받고 연인은 백일 기념하는데 당신 떠나고 찾아온 나의 이날은 눈물만 밀려오네요. 사진 속에 당신은 웃고 있네요. 나 없이 편한가 봐요. 내 인생에 하나뿐인 사랑 당신이 그립습니다. 아가는 태어난 백일이면 반지 받고 연인은 백일 기념하는데 당신 떠나고 찾아온 나의 이날은 눈물만 밀려오네요. 사진 속에 당신은 웃고 있네요. 나 없이 편한가 봐요. 내 생에 하나뿐이었던 사랑 당신이 그립습니다. 천년만년 살자던 우리 약속을 가슴에 새겨둡니다. 우리도 백일입니다. 여러분들 이 노래 어때요? 가사말이 정말 좋죠? 모든 백일에는 즐거운 일이 많잖아요. 뭐 돌잔치, 그리고 연인과의 백일 있지만 이 노래에서는 이별하고 백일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그리면서 노래를 부르는 그런 멋진 노래인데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정말 너무 기쁩니다. 이 노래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이 노래 이름이 뭐, 제목이 뭐라고요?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저 잘해요? 노래 끝나고 잘한다 라는 소리가 들렸는데 어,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기분이 좋으니까 노래 바로바로 연결해서 가볼까요? 어, 제가 한국농촌 지도자 제칠십칠 주년이 있다고 해서 앞으로도 백 주년, 이백 주년, 삼백 주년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그대여 변치마오라는 노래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노래 아세요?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가봅시다!
어, 그대여 변치 마오. 어, 그대여 변치 마오. 불타는 이 마음을 믿어주세요. 말 못하는 이 마음을 알아주세요. 그 누가 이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당신이 없으면 나는 나는 못 살아. 수많은 세월이 흐른다 해도 당신만을 당신만을 기다리며 살아갈 테야. 여러분들 소리 질러! 불타는 이 마음을 믿어주세요. 말 못하는 이 마음을 알아주세요. 그 누가 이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당신이 없으면 나는 나는 못 살아. 수많은 세월이 흐른다 해도 당신만을 당신만을 기다리며 살아갈 테야. 살아갈 테야. 살아갈 테야. 뭐라고요? 앵콜! 앵콜! 아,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이게 마지막 곡이었어요, 여러분들. 너무 아쉽죠? 혹시 배아현이 무반주로 불러줬으면 좋겠다는 노래 혹시 있으실까요? 없으세요? 조약돌 사랑! 와, 진짜 방송을 보신 분입니다. 제가 이 노래를 부르고 일 라운드 때 진을 받게 됐거든요. 그러면 제가 조약돌 사랑 불러드릴까요? 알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천천한 내 가슴에 조약돌을 던져놓고 본체만 채 돌아서는 무정한 사람아, 좋으세요? 다음에 또, 또 어떤 노래 듣고 싶으십니까? 집에 갈까요? 무슨 노래? 평양 아줌마! 어, 평양 아줌마도 제가 마지막 곡에서 불렀던 곡인데 안 부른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잠시만요. 하하 어머니 아버지 불러보는 평양 아줌마. <laughs> 또, 또, 또! 또 무슨 노래 불러드릴까요? 우지 마세요? 우지 마세요는 부른 적이 없어요, 아버지. 배 띄워라? 출렁이는 물결 위에 두리둥실 배를 띄워라. 오늘같이 좋은 날엔 님 계신 그곳까지. 좋으셨어요, 여러분들? 아, 진짜 마음 같아서는 정말 열 곡, 스무 곡 불러드리고 가고 싶은데 제 콘서트가 아니어가지고 너무 아쉽네요. 아, 너무 아쉬워요. 그 전에 우리 다나 선배님께서 멋있게 밑으로 내려가셔서 무대를 즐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하는데 <laughs> 제가 여러분들 안전이 좀 걱정이 돼서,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 다치실까봐 걱정이 많이 되는데 여러분들이 질서정연하게 좀 즐겨주신다면 제가 내려갈까도 생각을 해보는데 내려갈까요? 어, 그 소리 어떻게 내시는 거예요? <laughs> 새가 온 줄 알았어요. 그러면 제가 마지막 노래는 내려가서 여러분들과 사진을 찍으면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내가 나오고 있었구나. 어쩐지 여러분들이 자꾸 이쪽을 보시길래 나는 여기 있는데 왜 자꾸 이쪽을 보실까 했네. 서운할 뻔했어요. 얼른 내려가서 여러분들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박수! 오동주야 다리다리가 오동동이야 동주 술타령이 오동동이야. 아니요 아니요 구름비 오는 밤 물소리 오동동 오동동 그침이 없어. 독수공방 타는 간장 오동동이요. 우선 우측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노실 준비 되셨습니까? 되신 분들만 소리 질러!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가까이서 보니까 더 예쁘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놀아봅시다. 헤헤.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늙어지면 못 노나니 화무는 십일홍이요 늙어지면 못 노나리라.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 화란 추설 만화반찬 아니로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소양강 처녀 아세요? 다 같이 불러볼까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뻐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해처음 소양강에 황혼이 지면. 반갑습니다. 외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견새야. 다시 해봅시다. 열여덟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나는 어쩌라. 다같이 태어나 소양강 처녀 신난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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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이고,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네, 갑시다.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며 어디가?
군인자 노랑머리 소식이 오네. 그대 살면 누가 못하나 눈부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헤야 에헤야 노를 쳐라 삿대를 쳐라. 한 번 더 다 같이 해볼까요? 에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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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를 쳐라 삿대를 쳐라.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